아, 잘못했습니다.
그거야.
구르라면 구를게.
알았어. 앞으로 너 할 줄 알아?
응. 안녕하세요. 저희는 또니, 아, 또니 미니입니다. 한 거의 두 시간 반 정도 늦게 만나게 됐어요. 세 시간이요. 그래서 지금 또니 기분이 안 좋아가지고 원래 영상 찍기로 한 거는 너무 기분이 안 좋아서 못 찍고 영상도 찍으면서 또니 기분 풀어주려고 그러고 있습니다.
과연 바람직한 남친인가 한번 보, 봅시다 우리.
내가 미안해.
얼마나 잘 풀어주는가 일 단계부터 한번 봅시다. 어떻게 되나. 근데 한 주의하실 점이 있는 게 제가 이 영상이 끝날 때까지 화가 안 풀릴 수 있어요.
아, 미안해.
그거는, 그거는 잘 주의해 주시고.
미안해.
저희가 항상 만나는 날이 정해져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럼 항상 만나는 시간도 정해져 있어요. 그런데 그 시간에 제가 딱 버스를 내렸을 때 나와 있어야지. 그 차에 와 있어야지. 차가 없으면 버스라도 타고 왔어야지. 택시라도 타고 왔어야지. 전화를 안 받습니다. 저희가 열한 시에 만나거든요. 제가 열한 시 버스를 내려서 열한 시에 만나는데 제가 열 시에 전화를 합니다. 왜냐면은 일어나서 준비를 해야 되니까. 열 시에 전화를 해요. 전화 안 받습니다. 열 시 반에 전화해요. 전화를 안 받습니다. 열한 시에 전화해요. 전화를 안 받습니다. 어, 웃겨?
아니요.
어떡합니까? 그래가지고 이만큼 이미 빡친 상태. 그래서 집 앞까지 와요. 집 앞까지 와서 그래 네가 이것까지 안 받으면 진짜 넌 뒤졌어 하고 전화하는데 안 받습니다. 집에 쳐들어갑니다. 띵띵띵띵 누르고 딱 들어가요. 들어가도 이불을 당겨도 안 일어납니다. 아, 뭐 사람 진짜 기절한 줄 알았어. 그래가지고 뭘 집어 던지고 때리고 하면 일어나요. 그때서야 일어나자마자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? <laughs> 내가 미안해 자기야. 미안한 거 알면 일찍 일어나든가.
그래도 일어나자마자 바로 반응하잖아, 바로 딱.
뭐가 잘못됐으면 느끼겠지. 근데 항상 그게 있어. 이렇게 있다가 자고 있다가 자고 있다가 뭐가 이렇게 누, 뭐 누가 날 툭툭 쳐 그러면 딱 해가지고 오 초 정적. 아 미안해 자기야.
아, 근데 그런 적 한 번밖에 없지 않나?
한?
두 번?
두?
두 번? 아니, <laughs> 세 번? 세 번. 아, 내가 잘못했어. <laughs>
여러분들이 이걸 보시고 댓글에 한번 적어주세요. 어떻게 어떻게 이 새끼를 족치나, 어떻게 이 새끼를 족치면 좋을까 한번 해주세요. 그 할, 다 할 때 해볼게요. 뭐 이 새끼 뭐 뺨, 뺨 열 대를 때려, 뺨 열 대 때릴게요. 영상 찍을게요. 그거. 알겠죠? 댓글에다 달아주세요. 진짜로. 화가 나서 못 참겠습니다. 저는 더 이상. 벌써는 한두 번도 아니고. 예전에 무릎도 꿇더니 오늘은 무릎도 안 꿇네.
잘못했습니다.
똑바로 앉아요.
예.
그런다고 그렇게 합니까? 무릎 안 좋으니까 앉기만 해요.
응.
손은 내리라고 안 했어요. 한 손만 내릴 기회 줄게. 어느 손 내릴래?
이거 이렇게 또니의 손을 잡아야 되거든요.
손 내려.
응, 그거 봐봐.
그리고 또! 그리고 또!
왜, 왜, 왜? 또, 또 뭐 있어?
또 화나는 게 또 뭐가 있는지 알아요? 그래서 방금 이렇게 딱 와가지고 저희 집 앞에 왔어요. 와가지고 어, 차문을 열었는데 사람이 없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얘 어디 갔지? 하고 있었는데 슈퍼에서 머리를 이렇게 막 신나가지고 웃으면서 자기야 하면서 뛰어와요. 그래서 뭔지 봤더니 갑자기 그 꼬북칩 그 초록 빨 초코맛, 초코 추러스 맛인가?
검은 색깔. 어, 초코맛.
그 맛을 저한테 막 들고 와요. 저는 그 초, 꼬북칩은 좋아하지만 꼬북칩 초코 추러스 맛을 별로 그렇게 막 좋아하지 않는다. 우리 엄마가 좋아한다라고 그렇게 여러 번은 언급했는데 그거를 들고 오면서 자기야 자기 이거 좋아하지 않아? 하면서 하고 옵니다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가 뭐야? 하나 둘 셋.
프링글스.
포카칩이다 이 새끼야.
프링글스와 포카칩 둘 다 좋아하잖아.
포카칩 초록색깔 제일 좋아하거든? 프링글스는 안 먹어도 그만이지만 포카칩은 안 먹을 수 없거든?
내가 포카칩 사왔을 때 기분 풀렸겠다. 초록색깔 딱 사, 큰 거 딱 사들고 왔으면.
어, 그랬으면 한 오십 퍼센트 풀렸겠지.
많이 풀리네, 가면.
근데 네가 꼬북칩 사가지고 오십 퍼센트 늘어나는데 화나는 게? 어떡할 거야?
미안해. 괜히 샀나 보다.
그러니까.
오늘 다 시켜 먹어. 다 해줄게. 뭐 해줄까? 구르라면 구를게.
알았어. 앞구르기.
응.
너 할 줄 알아?
나 팬티 묻은 거 아니야? 팬티 모자이크 해줘야 돼.
그런 능력 없어.
아, 해줘야 돼. 근데 너도 나한테 막 짜증 많이 내고 막 신경질 많이 내고 못하는 거 많잖아.
그래도 나는 남자친구로선 잘 대해줘. 짜증내는 거 말고. 짜증내는 거 말고라고 했어. 손 들어. 손 들어. <laughs> 손 들어. 삼 초 참아.
나, 나 간지러워 와이파이 있어. 안 돼. 난 돼요, 나. 간지러워.
손 들어. <laughs> 손 들어. <laughs> 완전히 들어. 아까처럼 일자로. 빨리. 아니, 아직 안 할 거야. 빨리 손 들어. 빨리 손 들어. <laughs> 간지러워서 진짜 못하거든요. 삼 초 참으면 봐줄게. 시. <laughs> 제일 힘든 거 했다 오늘. 내가 스스로 기분을 푼 거 아닐까요?
이렇게, 이렇게 해서 또니의 기분을 풀어주었습니다.
아니, 그러니까 제가 스스로 푼 거잖아요.
풀어주었습니다.
제가 스스로 푼.
풀어주었습니다. <laughs> 풀렸습니다.
다음번에는 화기애애하게 올게요.
다음번에는 안, 기분 좋은 상태로 와가지고 원래 찍기로 했던 거 찍을게요. 안녕.